한 번만. 오빠, 진짜 한 번만.
내년에.
한 번만, 진짜.
한 번만 하고 싶어. 악수 한 번만 하고 싶어. 어디 가요?
진짜. 어디 가요, 오빠? 어디 가요, 오빠?
오빠 어제 밥 먹었어.
대박. 대박, 대박, 대박.
이 고기 많아요, 오빠 이거. 나 진짜 찍혀서 어떡해.
대박. 앞에서 가야지. 이렇게 뒤, 뒤로 가면 안 돼, 이렇게? 아, 잠깐만. 나 너무 무서워. 차 오는 거. 크리스마스.
호원 오빠. 제가 집 가자 했는데 얘가 호원 오빠는 연습할 거라고 믿는다면서 있었어요. 영혼이 없어, 영혼이.
그지?
영혼 제로.
오빠 안녕.
싱가포르.
I love you Korea래.
호야 오빠.
오빠 안녕. 아, 진짜 잘생겼어. 어떡해. 아, 진짜 뭐, 오빠 진짜 너무 잘생겼네. 오빠 안녕.
갈 거예요? 오빠 이제 차 와야 되는데 차 안 오죠?
와.
어, 없는 거 알아요. 도망칠 거잖아요.
도망칠 거잖아요. 갈 거잖아요. 칠 거잖아요.
이제, 이제 따라오면 안 돼요.
안녕.
아,
안녕.
화이팅.
화이팅.
내일 방송 봐요.
네, 화이팅.
노래 잘렸으니까.
아, 네?
뭐라 뭐라고?
뭐라고요? 뭐라고요? 못 들어서 뭐라고?
노래 잘렸다는데?
뭐, 머리, 뭐, 머리,
왜요?
안녕.
저, 저, 안녕. 안녕.
어, 야스코 언니, 야스코 언니. 야스코 언니 어딨어?